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롬머메이드입니다. 오늘은 바로 새롭게 출시된 이천이십사 년 호보니치 플래너와 호보니치 윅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호보니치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 예정인데요. 어, 제품 실물과 함께 작년 제품과의 구성 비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제품 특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해마 그림이 수놓아진 어, 윅스를 구매를 했고요. 플래너는 작년과 같은 에이식스 오리지널 영문판을 구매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호보니치 윅스 Tiny Dragon입니다. 어, 배송받은 후에 제품 상태를 확인하면서 미리 뜯어봤는데요. 어, 패키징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비닐 포장에 어, 윅스 앞뒤로 윅스 크기의 피이티 재질 판이 덧대어져 있었어요. 네임펜이나 마테, 스티커 등을 이용해서 책받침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넥타이천 재질이 손상되기 쉬울 수 있어서 이렇게 피이티 재질로 덧대어서 포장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사 년이 갑진년으로 갑은 초록색 나무, 그리고 진은 용을 뜻하는 한자라서 초록색 용을 상징하는 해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초록색 용 대신에 좀 더 귀여운 용을 닮은 해마를 모티브로 삼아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해마가 용의 자손이라고 이렇게 여겨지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플래너에는 부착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이 동봉되어 있어서 뒷부분에 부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내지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달력 구성과 중요한 날을 적어둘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일 년을 전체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이 있어요. 먼슬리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 모눈 표시와 어, 신월과 만월 표시가 있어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칸에 맞춰서 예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세로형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는데 길이가 좀 길다 보니까 가로형으로 눕혀서 사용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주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내년도 일월 오일까지로 마무리가 되어 있었고요. 어, 유용한 줄임말 모음집 같은 것도 메모가 되어 있었습니다. 윅스는 프리노트가 꽤 널널해서 휴대하면서 메모하거나 뭐 전시회나 영화 본 것들을 메모해두기에도 좋았어요. 프리노트 페이지를 비교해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형은 이천이십삼 년형보다 한 장이 줄어들어서 칠십삼 페이지더라고요.
이렇게 간이 측정법이나 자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음악, 식당, 쇼핑 리스트 등등을 적어서 리뷰할 수 있는 칸도 있고요. 백 가지 리스트를 적을 수 있는 칸, 그리고 스스로에게 인터뷰할 수 있는 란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올해에는 계절 간식 만드는 법도 실려 있어서 가볍게 읽어보기에도 좋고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나씩 표시할 수 있는 칸도 있어서 작지만 이런 세심한 구성 때문에 또 호보니치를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영상에선 잘 안 드러났지만 두 개의 얇은 가름끈이 있어서 먼슬리와 위클리에 나눠서 사용하시기 좋아요. 어, 호보니치 공식 사이트에 가시면, 어, 좀 더 상세 컷이나 다양한 사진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파파고 이용하시면 번역해서 보시기에도 좋아서 링크도 함께 남겨드릴게요. 어, 저는 해외 직구나 배송이 좀 익숙치가 않아서, 어, 국내 포인트 오브 뷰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식스 사이즈 플래너 보여드릴게요. 영문판으로 구매를 했고요. 작년에 제가 구매했던 제품과 동일한 제품입니다. 어, 작년 영상 링크도 더보기란에 함께 남겨드릴게요. 어, 윅스에 들어있던 작은 팸플릿과 함께 호보니치 플래너에 대한 설명 종이가 한 장 들어있었고요. 어, 사실 커버가 있으면 예쁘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끼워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긴 하지만 무게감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일로 하나만 가지고 다니기에도, 어, 무난한 디자인과 견고함이 있어서 좀 더 가볍게 휴대하고 싶으신 분들은 커버 없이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딱 손바닥 크기에 한 손에 착 감기는 사이즈이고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달력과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에는 사 개월 단위로, 어, 한눈에 볼 수 있고 계획할 수 있게 된 칸이 있습니다. 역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로 먼슬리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슬리 칸이 너무 작지 않고 또 모눈으로 되어 있어서, 어, 기록하기에 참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한 해 메모를 시작하기 전에 무지로 된 페이지가 있고요. 일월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한 장씩 사용하는 플래너입니다.
하루 한 장 구성이기도 하고 또, 어, 이십사 시간을 시간 단위로도 계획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은 휴대하기보다는 아침이나 저녁 때 하루를 계획하거나 마무리하면서 기록하는 용도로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만약 윅스 제품도 함께 사용하신다면 이 제품에는 매일 간단한 일기를 적는 용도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과 이천이십사 년형 구성을 함께 비교해보면 백 개 리스트까지는 같은데 이천이십삼 년형에는 일본에서의 기분 표현법과 일본의 앙꼬 디저트 이야기가 있었고요. 이천이십사 년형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터뷰와 오코노미야끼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올해부터 종이가 변경되면서 직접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어, 아주 미세한 차이이기는 하지만 기존 종이가 사용감이 있어서인지 아니면 종이 특성인지 약간의 더 미색을 띠고 새로운 종이가 좀 더 하얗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종이가 좀 더 도톰하고 매끄럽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 실제로 두께감은 같은데 새로운 종이의 무게감이 좀 더 가벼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실제로 비침 정도를 확인해 봤을 때는 새 종이가 비침이 덜하다는 거는 확실히 볼 수 있었습니다. 각각 구월 십팔 일, 십구 일경 같은 페이지에 살짝 필기를 해봤습니다. 정말 미세한 차이라서 구별이 쉽지는 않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형 종이에서 필기감이 좀 더 매끄럽게 느껴졌고 뒷면에 느껴지는 볼펜 자국도 조금 덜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필기감이 부드럽고 비침이 덜하다는 점을 미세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윅스의 경우에는 종이 질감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동일하게 느껴졌는데요. 윅스의 경우에는 토모에 리버 종이가 사용되었고, 어, 풀, 앞서 소개해드린 플래너에는 토모에 리버 S 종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은 프리노트가 칠십오 페이지인데 반해서 이천이십사 년형은 프리노트가 칠십삼 페이지였고요. 두 구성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어, 이제 좋아하는 것을 적는 페이지와 스스로 인터뷰하는 페이지, 그리고 또 대화법과 요리법이 실린 점 등이 달랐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형 호보니치 윅스와 플래너 살펴보면서 작년형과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다이어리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